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드디어 이 태양열 발전기를 사용할 때가 왔습니다. 지금 사용하러 왔고, 이거 지금 코드가 어디냐? 콘센트를 알아야 내가 그걸 뽑아가지고 쭉 끌어오는데, 지하로 좀 파가지고 길을 좀, 어디야? 여기다. 얘를 쭉 끌어다 와야 되는데, 잠시만. Extender가 옛날에는 인벤토리 있기만 하면 자동으로 따따따 뽑혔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지금은 전기 발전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이거 extender 많이 불편해졌다 이거. 옛날에 가지고만 있어도 딱딱딱 꽂혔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뽑아야 돼. 아, 나이스 진짜. 오, 위험 위험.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냐? 무슨 이거 뽑았을 때 무슨 단축키 같은 거 없을까? 아, 진짜 이거 하나하나 다 뽑아야 돼 진짜. 진짜 불편해졌네. 한 여기까지 뽑아야 되고.
이게 또 인벤토리 회귀 본능까지 있네. 씨. 제가 말했죠. 이번 편 내내 이것만 할 것 같다고. 근데 그 정도가 아니야. 이번 편 내내 정도가 아니라 아마 한 삼, 사 편 내내 이것만 할 것 같아. 이래가지고 언제 저기까지 가냐? <coughs> 옛-, 옛날 자동으로 뽑힐 때가 진짜 좋아, 좋은 거였구나. 왜 이거 시스템을 이따구로 만들어놨지? 아니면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건가? 근데 아마 또 유튜브 댓글로 분명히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편해요 라고 얘기하는 순간 이미 그때는 이미 모든 산업이 다 발전되고 알티씨로, 알티지인가? 그거 방사성 동위원소 그걸로 발전하고 있을걸? 그 먼 미래에 빨리 도달했으면 좋겠다. 아, 이거 미-, 길이 조금 짧은 거 진짜 짜증나. 와, 씨, 아직도 멀었어. <laughs> 이제 여기 나왔어, 진짜. 이걸 그냥 꽂아놓고 얘를 옮길 수, 어, 옮길 수 있다. 오케이. 대충 요령이 잡히는데, 아씨, 요령 개뿔. 대충 이 정도면 되겠지 싶은 데까지만 끌고 갈 수 있겠다.
니들끼리 케이블 연결하지 말고. 아, 이게 낫겠다. 한 이 정도까지. 아, 이거 한 개씩 한 개씩 잡는 것도 힘들어. 잘못하면 케이블이 잡히니까. 와, 그래서 저기서 여기까지 왔다. 근데 왜 전기가 한 번도 발전이 안 되냐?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심각한 문제인데, 근데? 전기가 발전이 안 돼. 뭐가 전기가 일로 들어오는 뭐 모션이 취해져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 그쪽 말고. 전기가 안 들어와. 지금 벌건 대낮인데. 잠시만. 저거 지금 뒤집혀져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저거 전기가 발전이 안 되면은 지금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 다 진짜 개 헛고생 되는 거라서 아마 저거 내가 뒤집어 놔서 그런 것 같은데? 반대쪽 면이 나오도록 해야 돼. 그러면은 와, 그러면 진짜 진짜 개고생인데 이거? 이 면 이거 뒤집어야 돼. 이거. 이 면이 아니라 반대쪽 면이, 어, 저쪽 면이 태양을 봐야 돼. 그럼 잠깐만 얘만 회수하고. 얘를 어떻게 뒤집지? 어, 약간 뭐가 좀 비슷하게 된다. 진짜 윈치 쓰지 않는 이상 이거 진짜 살리기 힘들 것 같은데. 오, 뒤집힌다, 뒤집힌다, 뒤집힌다. 그 와중에 연구물 좀 챙기고. 이십이 바이트 거지 같은.
저쪽이 걸린 건가? 아닌데, 이쪽엔 걸린 게 없는데. 그 다음에 이쪽 면에서 이제 밀어줘. 오케이, 오케이. 밀어. 오케이. 한 번만 더 밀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 납작하게 펴. 일단 차 타고 뒤로 백. 와, 진짜 개고생한다 진짜. 오케이. 야야야, 글로 가면 어떡해. 오, 야야야, 진짜 지금 진짜 조심해야 된다 이거. 어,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 어, 야! 아이고, 야, 진짜 난리 났네 진짜. 다시 다시 밀어 밀어. 오, 거의 다 빠져나왔어 진짜. 와, 꺼냈어 꺼냈어. 지금 이 거기다가 이게 빛이 이쪽으로. 아, 괜한 짓 하지 말까? 오, 야야야, 진짜 괜한 짓 하지 말자, 괜한 짓 하지 말자. 야야야. 오, 좋아 좋아. 지금 굉장히 딱 좋아. 햇빛이 딱 지금 위를 볼 수 있는 최고의 위치야.
야, 진짜 개고생한 보람있다. <coughs> 여기 사이에 껴있던 놈을 끄집어내가지고 여기까지 꺼냈어, 진짜. 그러다 이제 햇빛을 이제 확실히 받는 위치란 말이죠. 햇빛을 받게 되면은 이제 얘가 이제 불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가. 아, 진짜 완전 이번 편 완전 헛고생할 뻔했는데 진짜 다행이에요. 완, 지금 완벽한 상황에 됐어요. 상황이 됐어, 지금. 아, 진짜 간 떨렸다. 아, 나 진짜 짧다. 옛날에 제가 여기 제작사에 업데이트 요청을 한번 넣은 적이 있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추가됐으면 좋겠다 싶었던 게 뭐냐면은, 이거 extender 길이나 연구부를, 연구를 다 하고 나면 연구 바이트가 남아돌잖아요. 그걸로 무슨 스킬 포인트 같은 거 투자하듯이 뭐 extender 길이 증가, 테, tether 길이 증가, 산소 공급량, 산소 소모량 감소 뭐 이런 거 추가되면은 좋겠다 라고 아이디어를 제공을 했는데 싫은가 봐. 내가 생각하기엔 진짜 최고의 아이디어인데, 그거면은 진짜 연구 바이트를 개, 연구를 계속 해야 될 이유가 생기거든요. 연구를 쉼없이 해야 돼. 진짜 그거, 할- 그거 모든 스킬을 다 언락하려면은. 이런 차량, 차량 같은 것도 전력 소모량 감소, 뭐 아니면 또, 또 다른 업데이트로 무슨 전기를 더 소모하는 대신 이동속도 증가, 뭐 이런 걸로. 진짜 그거 업데이트 한번 하면은 한참을 연구를 해야 될 상황이 될 텐데. 와, 그래도 저기서 이제 여기까지 온다. 이제 이제 extender를, 아, 이 영상 벌써 여기까지 끝났네요. 일단 여기까지 마저 하, 집만 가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